집에서 이렇게 초강력 접착 테이프를 가구에 붙였는데 떼고 싶다. 손으로 해도 이게 잘 안됩니다. 이럴 때 할 수 있는 방법. 자, 이미 대충 떼어버린 이 접착제를 손으로 이렇게 공처럼 말아놓고요. 이거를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돌립니다. 그러면 접착제와 접착제끼리는 서로 이렇게 붙어요. 아래를 그래서 살살 이렇게 밀어주면 밀어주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하면 떼집니다. 자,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공을 만들어서 다음 거 뗄 때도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이 접착제끼리는 접착력이 좀 있나 봐요. 그래서 손으로 할 때보다 훨씬 더 잘 떨어집니다. 네, 보셨죠? 지금까지 초강력 폼 스펀지 테이프를 집에서 사용하고 나서 자국이 남았을 때 제거하는 방법 팁이었습니다.